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십일월의 첫 주에 이제 마지막 주말 장세인데 카카오가 금주 사 거래일 연속해서 시장의 변동성 구간의 영향으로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강하게 급등으로 전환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주 국내 증시가 지난 삼 거래일 만에 소폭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이 들어왔지만 미국 증시가 또다시 하루 만에 약세 반락되어지면서 국내 코스피 시장 자체도 장중 한때 오전장에 일 점 오 퍼센트나 급락을 했고 코스닥 시장 자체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했는데, 일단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저가 매수에 좀 나서면서 기관과 함께 매수에 가담했다가 외국인들의 매수의 규모 자체가 좀 급감을 다시 한번 하다 보니까 시장 자체는 여전히 코스피 시장이 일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좀 좋지 못해서 카카오와 관련된 삼 분기 호실적과 관련된 이슈 자체가 여전히 좀 강하게 더욱더 반영되지 못했던 부분 자체가 좀 아쉬웠던 그런 모습이지만, 그래도 적절한 시점에서 실적이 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시장 컨센서스 대비 좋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이슈보다 카카오와 관련된 연결 재무제표 기준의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세부적으로 사업 부분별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고 또 성장과 관련된 이슈까지 감안해서 뭐 우리가 방향성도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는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연결 재무제표 기준의 잠정 실적 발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규장 아홉 시부터 아이알이 개최가 되니까 오전 여덟 시 십 분부터 좀 빠르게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삼 분기 연결 기준의 잠정 실적 공시에서 매출액이 이조 팔십, 팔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전 분기 대비해서도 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팔 점 육 퍼센트가 증가가 되었고 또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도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분기별, 어, 처음으로 이천억 원대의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 직전 분기 대비해서도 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오십구 점 사 퍼센트가 증가가 되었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백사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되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트리플 크라운을 다시 한번 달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영업이익률적인 부분이죠. 오피엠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이제 십 퍼센트에 이제 도달을 사 년 만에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유의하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만큼 영업이익률이 좋아지고 있다는 부분 자체는 건전하게 실적 자체가 상승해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더욱더 키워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기준의 영업이익이 이천억 원대를 돌파하는 등 아무튼 역대 최대치의 어떤 실적을 갱신해가면서 시장의 우려감 대비해서 확실한 실적 자체가 강하게 나와주면서 우려감을 상쇄하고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 서비스 개시 이후에 기대감을 더욱더 키웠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제 하나씩 우리가 사업 부문별로 간략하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플랫폼 부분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가 증가해서 일조 오백팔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놓고 본다면 톡비즈의 매출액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 퍼센트 증가해서 오천삼백사십사억 원을 기록했고, 광고 매출도 역시 십일 퍼센트 증가한 삼천이백오십사억 원을 기록했고, 또한 비즈니스 메시지 매출 역시 이십이 퍼센트로 역대 최대 매출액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가 선물하기와 관련된 톡딜 등 commerce 매출액 자체도 이천팔십칠억 원을 기록하면서 지난해와 좀 유사한 그런 수준을 보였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 자체는 바로 십오 년 만에 카카오톡의 개편 이후에 역풍에 따른 선물하기의 거래액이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급감한 영향을 좀 받아갖고, 또한 추석의 이제 성수기적인 부분 자체가 시월 달로 이월된 영향이 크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를 우리가 좀 제외해 놓고 본다면 사 분기 실적 자체도 역시 좋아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치를 가져가시면 되겠죠. 또한 뮤직과 웹툰 그리고 웹소설 등 스토리 부분과 더불어 게임과 미디어를 다 포함한 컨텐츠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매출액도 일조 이백육십칠억 원을 기록하면서 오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여줬으니까 상당한 강력한 실적 자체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페이 등 제가 최근 들어서 계열사와 관련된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려왔던 이유 자체는 결국 성장 동력을 확보해 가기 위해서 결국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페이 그리고 또 카카오뱅크 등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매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해서 사천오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했으니까 계열사별 실적 자체도 나쁘지 않았다는 부분이죠. 결국은 우리가 하나의 핵심은 바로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의 사법적 리스크 자체를 일시적으로 해소하고 난 다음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신성장 동력을 위한 가속화를 준비해 갈 수 있다. 결국은 핀테크 시장에 선점을 해 갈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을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카카오톡 내에서 서비스를 시행하고 난 다음에 구독 매출에 대한 기대감도 역시 체류 시간 연장에 따른 광고 매출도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핵심적인 부분 자체가 바로 체류 시간 자체가 상당히 증가가 되어졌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톡의 개편 이후에 체류 시간이 삼 분기에 평균적으로 이십사 분대에서 이십육 분대까지 증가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트래픽이 견조한 가운데 이제 친구 탭과 그리고 자금 지금 탭이죠. 지금 탭이 체류 시간 십 퍼센트의 증가를 보여주면서 결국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챗지피티의 포 카카오가 이제 개시가 되어주고 난 다음에 이백만 명 정도의 이용자가 현재 집계가 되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 부분 자체는 더욱더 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니까 당연히 이와 같은 체류 시간을 더 늘리는, 어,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기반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기관 투자자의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아이알을 현재 진행 중인 그런 모습인데, 아이알 후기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오는 이슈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좀 말씀드려갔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수급적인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월 이십칠일부터는 확실하게 기관들이 좀 오랫동안의 매도를 보였던 부분에서 좀 적극적인 매수에 가담했지만, 금주 들어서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 이틀 연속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좀 매도가 나오면서 소량의 좀 매물을 좀 출회시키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전일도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오면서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이 삼십 퍼센트를 다시 한번 회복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지분율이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적인 순매수의 규모 자체가 조금 더 오후장에 증가가 되어지게 될 경우에 다음 주에 좀 시장의 안정화 구간 속에서 카카오가 좀 더 추가적인 상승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올랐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좀 우리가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를 시월 달에 좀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십일월 들어서 금주에 시장의 좀 약세장 속에서 좀 밀렸던 그런 모습인데, 만약 이 가격 정도에 있었다라면 이와 같은 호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는 바로 칠만 원선을 돌파하면서 월봉에 말씀드렸던 강력한 저항구간 자체가 좀 돌파가 되어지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좀 아쉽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좀 다음 주로 좀 밀어놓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주봉상 놓고 봤을 때도 금주 들어서 주봉에 이탈을 해가면서 이십 주 이평선을 깨뜨렸지만 다시 한번 밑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회복력을 보여주고 월봉상으로도 오 개월선을 다시 한번 올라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카카오가 이제 톡비즈와 또 계열사의 포트폴리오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생태계를 구현해서 신규 매출원을 좀 더 진화시켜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카나나 인 카카오톡의 서비스를 시행할 경우에 다시 한번 시장의 관심도가 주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년부터 카나나 인 카카오톡을 정식 서비스를 이제 시작할 예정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용자를 대상으로 베타 테스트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가면서 다양한 이용자들의 니즈를 좀 반영이 되어져서 좀 원활한 서비스가 잘 좀 시행이 되어져서 시장에 조금 기대치를 좀 더 높여갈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게 됐을 때 결국 카카오가 칠만 카카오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칠만 천육백 원의 직전에 연중 최고가를 돌파하고 나서 결국 팔만 원 선에 좀 매물층이 있는 부분 자체는 결국 기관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이 매물층 정도를 감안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이 가격대가 좀 돌파가 되어지고 안착이 시도가 되었을 때 이 부분 자체의 매물 자체를 소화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십만 카카오를 향해서 올해 우리가 한번 좀 약진해 볼 수 있는 카카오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고, 물론 시장의 흐름, 즉 시황의 흐름 자체도 상당히 좀 중요한 그런 모습인데, 에이아이 거품론과 관련된 부분에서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았던 이유 자체는 여전히 에이아이 거품론이 이어지고 있는 것과 동시에 대규모의 감원 자체가 이끌어지고 있다는 부분이죠. 이천삼 년 이후에 아마존이 일만 명의 어떤 그 구조조정과 더불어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대규모의 어떤 인원 감축과 더불어서 상당히 이천삼 년 이후에 최대치의 감원의 어떤 폭풍이 이제 미국에서 경제에서 불어닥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 경기 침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도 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국내 증시가 마감하고 난 다음에 미국의 시월 달에 비농업 부분과 관련된 부분이죠. 비농업 부분과 관련된 고용 지표가 좀 발표가 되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물론 연방정부 셧다운을 이용해서 통해서 좀 지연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발표가 되어졌을 때 좀 좋게 나와서 십이월 달에 미국의 기준금리의 어떤 인하 자체가 이끌어졌을 때 글로벌 증시 자체는 다시 한번 십일월 달에 다소의 좀 출렁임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 국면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면 카카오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의 수준까지 올라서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서 힘들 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뵙겠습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